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사랑하는 주님, 제 마음이 두려움으로 가득할 때가 많습니다. 미래에 대한 불안함, 사람들에게 상처받을까봐 두려운 마음, 내가 가진 것들이 사라질까라는 두려운 걱정들이 저를 짓누를 때가 있습니다. 주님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정작 어려운 순간이 오면 믿음보다 두려움이 먼저 앞섭니다. 주님, 이 연약한 마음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그러나 주님, 오늘 말씀을 붙잡습니다. 주님께서 저와 함께 계시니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주님의 손이 저를 붙드신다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쓰러지지 않음을 믿습니다. 사람의 말과 환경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주님의 약속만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두려움이 밀려올 때마다 주님의 말씀을 되새기며 주님께 모든 염려를 맡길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 저를 붙들어 주옵소서. 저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담대함과 믿음을 가지고 하루하루 살아가게 하옵소서. 제가 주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나아갈 때 주님의 능력이 저와 함께 하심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하루를 살아가느라 몸도 마음도 지쳐버렸습니다. 주님께서 제게 쉼을 주시겠다고 하셨지만 저는 여전히 제 힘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려 하고 걱정과 부담을 짊어진 채 살아갑니다. 주님, 이 무거운 짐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제 영혼이 주님 안에서 참된 쉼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세상의 염려와 부담이 아닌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안식을 제 마음에 가득 채워주시옵소서. 지쳐서 쓰러지지 않도록 주님의 손으로 저를 붙들어 주시고 새 힘을 공급하여 주옵소서. 주님, 저의 하루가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주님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며 모든 피곤함과 걱정을 주님께 맡기고 기쁨과 감사로 하루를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사랑하는 주님, 제 마음은 걱정과 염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내일을 알 수 없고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알 수 없어 불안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이렇게 염려하는 저의 연약한 모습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 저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염려가 밀려올 때마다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문제 속에서 염려하지 않고 오히려 주님께 감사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제 마음을 지켜주옵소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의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제 마음을 다스려 주옵소서. 주님을 신뢰하며 기도할 때 주님의 응답하심을 경험하기 원합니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사랑하는 주님, 제 몸과 마음이 연약하여 아픔 속에서 주님을 부릅니다. 병으로 인해 힘들 때, 약한 몸으로 지칠 때, 제 자신이 너무 무기력하게 느껴지고 삶의 기쁨조차 잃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 오늘도 저를 붙드시는 분이 주님이심을 기억합니다. 제 몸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저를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의 능력의 손이 저를 만지실 때 아픔이 떠나가고 육신뿐만 아니라 제 영혼까지 새롭게 하실 것을 기대합니다. 주님, 저를 회복시켜 주옵소서. 고통 가운데 있을 때라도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의 선하심을 신뢰하게 하옵소서. 몸이 아픈 순간에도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고난 속에서 더욱 믿음을 키워나가게 하옵소서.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행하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주님, 제 마음이 너무나도 외롭고 공허합니다. 주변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마음 깊숙이 있는 외로움은 채워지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혼자라는 생각이 들고 누군가에게 이해받고 싶어도 그럴 수 없을 것 같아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저를 결코 떠나지 않으시고 항상 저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제가 느끼지 못할 때에도 주님은 제 곁에 계시고 저를 위로하시며 인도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주님, 제 마음을 주님의 사랑으로 채워 주옵소서. 세상이 주지 못하는 참된 위로와 평안을 주옵소서. 외로울 때마다 주님과 더 깊이 교제하게 하시고 제가 주님 안에서 만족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주님, 마음의 상처가 생기고 누군가를 용서하는 것이 너무 어려운 순간이 있습니다. 상처받은 기억이 떠오를 때마다 분노와 슬픔이 저를 사로잡고 그 사람을 용서하는 것이 불가능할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주님, 제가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께서 저를 용서하신 것처럼 저도 용서할 수 있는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제 안에 있는 미움과 상처를 치유해 주시고 용서를 통해 진정한 자유를 누리게 하옵소서. 주님, 제가 용서를 선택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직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관계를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님, 제 마음이 무겁고 삶 속에서 기쁨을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어떤 순간에도 기뻐하라고 하셨지만 현실의 무게가 너무 크고 삶의 어려움이 저를 짓누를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 진정한 기쁨은 환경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오는 것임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기쁨으로 제 마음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주님, 저를 붙들어 주시고 제 영혼이 다시금 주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기쁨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주님, 마음이 아프고 사람들에게 받은 상처로 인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내가 기대했던 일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사랑하는 사람에게서 상처받았을 때 그 아픔이 너무 커서 기도조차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제 상한 마음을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께서 저를 위로해 주시고 제 상처를 싸매 주옵소서. 제가 이 아픔을 이겨내고 다시 주님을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힘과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주님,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기도해도 응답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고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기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주님을 신뢰해야 한다는 것을 알지만 눈앞의 현실이 너무 막막하여 의심과 두려움이 몰려옵니다. 하지만 주님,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주님이 일하고 계시지 않는 것은 아님을 믿습니다. 제 믿음을 붙들어 주시고 흔들리지 않는 신앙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주님의 약속을 붙잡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시고 제 믿음이 더욱 견고해지도록 주님의 손으로 붙들어 주옵소서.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주님, 삶에서 많은 기다림의 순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기도의 응답이 늦어질 때, 계획했던 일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마음이 조급해지고 주님을 신뢰하기보다 불평할 때가 많습니다. 주님, 저에게 인내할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주님이 예비하신 시간이 가장 완벽한 때임을 믿으며 주님의 계획을 기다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모든 상황 속에서 인내하며 주님의 뜻을 깨달아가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